새 아침이 밝지 않았겠습니까? 네. 오늘도 또 즐겁고 감사하게 보내야죠. 네. 날씨가 조금 약간 눈이 간밤에 왔던 건지 진눈깨비가 바닥에 좀 하얗게 좀 쌓였네요. 그러니까 지방 쪽으로는 산간지방으로는 눈이 많이 내려서 좀 고립되는 분들도 있으실 테고 위험한 상황이 계신 분들도 계실 텐데 잘 현명하고 지혜롭게 잘 극복해 나가시고 또 오늘 모든 분들이 또 잘 보내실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. 그래야 그 에너지와 그 기운들이 공평하게 이루어지지 않겠습니까? 오늘도 또 헤이 마음씨, 자, 즐겁게 한번 탁탁탁탁탁 탁탁탁탁 조땡이 뛰어야죠.